여러분, 세상이 너무나 많이 좋아졌습니다. 너무나 많은 세상의 문명 발달 때문에 우리가 그 어렸을 때 그 친구들, 추억의 사람들, 우리가 또 카톡을 통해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떤 방법으로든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게 되고 또 이 만남 속에서 많은 어, 추억들을 되살리는 복된 시간을 많이 갖게 되죠. 아, 사랑하는 국민학교 때, 초등학교 때 제 친구가, 제가 교회를 전도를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어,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난 다음에 중학교를 가고 우리가 교회를 흩어지게 되어졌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었지요. 그리고 저는 미국에 왔고 또 그러는 가운데 이 친구가 아마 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아마 저를 이렇게 막 찾고 또 찾았는가 봐요. 그리고 페이스북에 큐티 나눔이 올려져 있는 모습을 보고 아, 참 느낌이 달랐던가 봐요. 그래서 저에게 전화를 해서 정말 오래간만에 그 친구와 기쁨을 나누고 또 반갑게 또 시간을 가졌습니다. 너무너무 귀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또 우리가 큐티 영상을 만들게 되어지면서 그 친구가 그 큐티 영상을 하루도 안 빠지고 보시면, 보면서 꼭 답변을 해 주었어요. 아니면 이모, 이모티콘을 날려주든지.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나중에 교회를 가냐 물어봤더니 교회는 안 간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 아내는 뼛속까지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아내 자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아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네가 중요한데 네가 교회를 가야지 하고 아, 그렇게 자꾸 권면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에, 며칠 전에 페이스북에 사진이 멋지게 하나 올라왔어요. 목사님과 아내와 또 자기가 세 명이서 찍은 사진에 그 밑에다가 삼십육 년 만에 교회를 다시 갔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더라고요. 할렐루야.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정말 눈물이 났고요. 감사했고요. 그리고 친구한테 카톡을 보내고 또 전화를 해서 정말 잘했다고 그렇게 인사를 나누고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 큐티 나눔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한 영혼이 주 앞에 돌아올 수 있다고 한다고 하면 아마 우리는 우리의 사명을 다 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삶은 삶으로 가르칩니다. 여러분, 큐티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도록 여러분 멋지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다고 하는 거요, 또 즐겁다고 하는 거, 그리고 갖고 싶다고 하는 거, 참 갖기 전에는 정말 귀중하고 또 소중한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갖고 나면, 소유하고 나면 이게 금방 싫증이 나버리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이 장난감을 그렇게 사고 싶어서 떼를 쓰고 떼를 쓰고, 그런데 사주고 나면 조금 갖고 노다가 그냥 내팽개치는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재밌어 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별로 재밌는 게 아니에요. 왜 내가 옛날에 그걸 그렇게 빠졌지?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시편 삼십삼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특별히 하나님 앞에 즐겨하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정말 영원토록 싫증나지 않고 정말 즐거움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아마 성경에는 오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그것을 한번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고 정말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참 즐거움과 기쁨으로 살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가까운 교수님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말씀은 다른 게 아니라, 손 목사님, 즐길 수 있을 때 즐기십시오. 순간을 즐기십시오. 다시 못 돌아올 줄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순간은 순간이요. 순간은 돌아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여서 즐기는 그런 모습이 더 좋을 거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참 귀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싫증나지 않고 영원한 것이 없을까? 우리가 오늘 큐티 말씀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삼십삼 편은 찬양시입니다. 다윗이 모든 회중을 불러놓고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 소중한 일이 찬양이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사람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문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특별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뭐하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그러니까 다윗이 회중들을 모아놓고 오늘 첫 마디가 뭐냐고 하면 바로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여호와 하나님을 즐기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그냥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비파와 수금으로 그리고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절 팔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즐겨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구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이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이 절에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또 언약적 사랑을 정말 존경하여야 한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배경으로 해서 제가 시작했던 것처럼 처음 질문처럼 내가 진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해본 거죠. 나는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즐겨하고 있는가? 그런 질문을 해보는 거죠. 오늘 다윗은 회중을 초청하는데 나는 성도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얼마나 초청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찬양을 하게 만들었는가라고 하는 거죠. 참 이런 부분들에서 여러 생각을 아니할래야 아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적용 질문을 올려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가 어떤 방법으로 오늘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묵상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이면 오늘 엘에이에서 큐티 나눔방이 있는 날입니다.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첫 모임을 가졌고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귀한 장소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오늘 수요 나눔방을 하는데 제가 오늘은 특별히 찬양을 세네 곡 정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찬송 가운데 예수 이름 찬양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다 와서 찬양해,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찬양을 하나님 앞에 준비하면서 오늘 큐티 나눔 방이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회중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멋지게 찬양을 올려드리는 그런 시간들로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시간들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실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찬양 가운데 깊은 찬양 속에 들어가서 은혜를 누렸던 것처럼 오늘 특별히 순종하는 그런 일들이니까 하나님께서 이 찬양 속에서 큰 기쁨을 허락해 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의 순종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심플한 것, 간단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씩 둘씩 쌓여지게 되어질 때, 우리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순교를 결단할 때 그 순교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쉬운 순종, 꾸준하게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